녹화 시작. 본캐 시즈너블 오십 장 개봉합니다. 오십 장 그리고 클래식 한 장, 그 다음에 거불 레전드 팩 하나, 그 다음에 포이팩 하나, 오버롤 칠십오 이상 타이틀홀더 팩 하나 개봉하러 가는데, 이 안에서 이대호가 과연 몇 장이 나올지 시청자들한테 이벤트를 진행했어요. 몇 장 나온지 맞추시는 그 분들에게 사다리 탈 기회를 드릴 겁니다. 사다리는 이렇게 문상 만원 퀵뷰, 문상 오천원 퀵뷰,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 세트. 맥도날드 뒷광고 아니에요. 그런 뒷광고 들어올 급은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들 투표해 주셨는데 가봅시다. 포이팩 먼저 한 장 까주고, 이거 약 한, 한 달 정도 모은 것 같아. 어? 한화? 패스! 시즌팩 오십 장 바로 들어갑니다. 이대호 안 나와야 된다. 어우, 최형우 한 장. 정분 B, 어, 나쁘지 않았어. 십육 타율? 뭐. 다음. 자, 좋아요. 엘지 유니폼 좋아요. 어우, 포이 나쁘지 않은 줄 알았는데 나쁜 것 같아요. 정분 B nice. 오케이, 좋아요. <laughs> 이대호만 안 나오면 돼요. 어차피 가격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렇지, 이대호 안 나옵니다. 아, 어, 공오 포이? 나쁘지 않나? 어, 스탯 괜찮은데? 밸런스 B? 나쁘지 않았어. 그래, 포이 시즌 좀 많이 나와라. 아, 이건 최근 유니폼이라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렇지. 아, 이건 좀 별로죠. 정분 A? 어, 그럼 나쁘지 않네, 스탯. 어, 깜짝이야. 배 나와서 깜짝 놀랬잖아. 아, 배 나와가지고 깜짝 놀랬네. 어, 십 포이, 에이스킬러 D. 아, 제, 저, 그만 나와라, 이대호, 진짜. 오케이! 십삼 골글 패스. 어, 또 쫄았어. <laughs> 어, 손민한, 공, 골글, 골글 괜찮죠. 나쁘지 않아요, 이거. 역경극복 B는 좀 별로네요. 그렇지, 롯데 그만 나와라. 이거 롯데 한 장도 안 나오면 천 개 미션도 있어요, 지금. 스나이퍼 C. 오케이.
오케이! 강화재료 나이스! 아, 롯데, 롯데가 안 나오면이 아니고 이대호 하나도 안 나오면 천 개 미션 있습니다. 나이스 강화재료. 오케이, 일단 이대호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갑니다. 그렇지. 자, 십사 골글. 오케이. 아, 아, 질풍노도 A. 오, 스킬은 나쁘지 않아. 오케이. 좋아요. 이대호 안 나옵니다. 오케이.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십칠. 홈런이 제일 좋은 건가? 어, 밸런스 A 나쁘지 않았어. 어, 삼성. 어, 삼성 박한이도 가격 괜찮은 걸로 알고 있죠. 스나이퍼 C. 아, 아. 아, 어, 아야, 깜짝 놀랬다. 아, <laughs> 아, 깜짝 놀랬다. 야, 오랜만에 테임즈 같은 것도 좀 하나씩 주고. 아. 오케이, 테임즈. 아! 패스. 오케이. 아우, 야. 아, 뭘 주작이야. 오케이. 강화재료 십사 포이 가자. 십사 포이.
아저씨들 진정하세요.
오케이.
아직 삼십 장밖에 없네.
강화재료 한 장 더. 강화재료 한 장 더. 나이스. 오케이. 야, 이십 장 깠는데 이대호 하나도 안 나왔어요, 지금. 강화재료 개이득 받고요. 자, 삼십 장 남았습니다. 오케이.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나오겠지. 어, 어, 어?
제발.
어, 아, 이정후, 아. 아, 이정후, 이건 포우가 안 나오니까 어쩔 수 없지, 이건. 십구 골글? 노려치기 B. 오, 야, 넥센 선수. 아, 십이 시즌이네. 아, 패스. 아, 이제 박병호가 나왔다는 건 이대호가 나올 때가 됐다는 얘기야. 오케이! 오, 십칠 포이 슬러거 C 나쁘지 않았어. 아, 좋아요.
오케이, 공육 좋구요. 미컨 B. 오케이, 안 나옵니다. 아, 십삼 골 그리네. 오케이. 야. 오케이, 안 나옵니다. <laughs> 어? 안지만? 아, 십오 시즌? 십오 시즌 안지만 괜찮은가? 아, 십포이가 좋지? 아하하. 밸런스 A. 아, 뭘 주작이야. 아, 씨! <laughs> 아유, 씨! 씨! 아유, 씨! 아. 야, 근데 이거 백이 대 오잖아. 백이 대 오 아니야? 미션 백이 대 오 아니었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일단 한 장 나왔습니다. 아, 백이 대 오 아닌 거 알아요. 아, 장난입니다. 미안해요.
십이 대 호만.
야, 한 장에 세 명밖에 없어. 한 장에 세 명밖에 없다. 오, 오케이, 오케이. 더 이상 나오면 안 돼. 야, 더 이상 나오면 안 돼. 더 이상 나오면 안 돼. 아니, 이대수가. 아, 아, 두 장! <laughs> 어, 십 슬러거다, 그래도. 어, 야, 그래도 십 슬러거에다가, 밸런스에다가, 정분이네.
이 장 남았다.
나쁘지 않았어. 자, 넥센, 십사 조라, 십사 타올. 아, 아, 십팔 슬러거? 어, 십팔 슬러거도 나쁘지 않죠. 허경민. 오케이, 오케이. 이제 그만 나와. 역경극복 씨. 야, 그만 나와도 되는 건가? 잠깐만, 지금 보면 두 장 먹었죠? 열두 명이고, 세 장은 열일곱 명이네. 네 장은 열일곱 명. 다섯 장 열여덟 명. 여, 야, 이거 그만 나와야 돼. 그렇지. 그만 나와야 돼, 이제. 지갑 다 털린다. 어, 공팔 김동주 스나이퍼 B. 오케이. 어, 박진만? 박진만이 괜찮은 게 있던가? 오케이, 오케이. 안 나온다, 안 나와. 어, 스피드건 A. 오. 구이 팔십사. 오, 괜찮은데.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만 나와라. 좋은 거 좀 줘라, 근데, 진짜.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열 장 남았습니다. 이대호 그만 나와야 됩니다. 오케이. 아, 우리 용택이 형 엘지 우승은 한번 하고 은퇴를 하셔야 되는데. 좋아, 좋아. 아, 십삼. 오케이. 오, 십육 마지막 나이스! <laughs> 나이스! 최소 천오백. 동체 시력 B. 하, 이대호 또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나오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아, 씨. 골클이 왜 나와, 씨. 야, 근데 최형우도 진짜 많이 나온다. 아, 이게 좀 좋은 게 안 나오네.
차라리 최영우로 할걸 깝이다.
좋아, 좋아. 김상현. 아, 나이스! 어, 노려치기 B. Nice. Nice! 개비싸죠, 이것도. 이닝 히터 A. 자, 이대호 안 나옵니다. 이대호 그만. 그렇지. 양현종. 십오? 어, 다 깠어! 자, 설마 여기서 이대호 나오겠니? 잠깐만. 지금까지 이대호 두 장밖에 안 나왔어요. 두 장 나왔으면 열두 명이 당첨되신 건데, 만약 이걸 깠는데 한 장이 더 나온다. 그럼 열일곱 명이 당첨되는 거거든요. 갑시다. 가자!
마일리지도 기억.
아, 안 나왔다. <laughs> 나이스. <laughs> 자, 열두 명 당첨이십니다. 어? 야, 이거 포이 줘라, 포이. 아, 아유, 씨. 버블팩이기 때문에 이거 먼저 갈게요. 거래불가팩. 레전드. 아, 맞네. 아, 저거 타올팩이구나. <laughs> 아, 타올팩에서 포이가 나오길 기대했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거래불가팩이고, 어, 스킬 두 개네요. 잘 가요. 잘 가요. 잘 가요. 자, 심정수 먹으러, 장효조 먹으러 갑니다. 라멘 가격 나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도. 어, 라멘 그래도 가격 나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스킬이 구데기네. 아우, 씨. 두 명의 투표해주신 열두 분은 너무 축하드리고요. 제가 사다리 한 분 한 분 다 타가지고 상품 꼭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웠고, 녹화는 여기까지.